언제까지 법사위의 의결 과정 또 의사진행 과정이 공방의 대상이 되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유독 우리 김도읍 위원장이 진행하시는 법사위에서 계속 벌어지고 있는 현상이고, 그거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사과하신 적도 없고 고치신, 태도를 고치신 적도 없다라고 하는 게 가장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국회법 절차에 의해서 위원장이 할 수 있어서 한 일이다. 그리고 다른 상임위에서 의결한 것은 독단에 의한 날치기인 것이다. 이렇게 규정합니다. 굉장히 정치적인 공격에 또 정치적인 허언에 불과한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법사위가 상임위의 의결 절차, 의결, 의결을 통한 법안을 무시하는 것 때문에, 그리고 발목 잡고 특정 정파의 의견에 맞지 않으면 일체 본회의에 올릴 수도 없다. 아니죠. 법사위 전체회의에 상정할 수도 없다라는 태도를 보여왔기 때문에 여야 간의 합의에 의해서 만들어진 조항, 그거조차도 지금 무시하고 이미 본회의 절차로, 의결 절차로 들어간 법안에 대해서 느닷없이 과거의 관례에 따른 정상적인 절차에 따른 상정은 하지 않았다가 갑자기 위원장 직권 상정을 한다고 하더니 또 제대로 된 의견들의 의견을 묻지도 않고 법사위 의결 절차를 거치지도 않고 슬며시 이소위로 회부하고, 그것이 또 잘못이라고 문제라고 지적하고 항의하는 점에 대해서 일체의 소명이 없이 마치 퇴장하는 것을 기다렸다는 듯이 나머지 법안까지 똑같은 방식으로 처리한다고 하는 것은 누가 보아도 이것은 위원장 스스로의 독단이나 횡포라고 볼 수밖에 없고, 과연 무엇 때문에 그간에 그렇게 원구성할 때부터 법사위 위원장직을 그토록 가지려고 했던가. 이것이 과연 원활한 국회 의사 진행을 위해서 또 원만한 합의를 통한 법률안 심사를 위해서 건강한 토론을 위해서 이루어졌던 일인가에 대해서 회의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간에 여러 번 위원장님의 의사 진행 방식에 관해서 지적을 한 바 있고 시정해 줄 것을 요구한 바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켜보는 가운데서 벌어지고 있었던 이 일에 대해서 견강부회식으로 국회법 절차를 말씀하고 적용하고, 그리고 다수 의석에 의한 의결 절차에 관해서는 일관되게 날치라고 표현하는 점에 대해서는 굉장히 유감이고, 원천적으로 잘못된 행동을 했으면 적어도 최소한의 사과와 유감 표명을 하고 하시고, 그리고 앞으로 이런 일이 재발되지 않겠다라는 점에 대한 약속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소위에 회부된 법안은 바로 다 원상복귀해 주십시오. 이상입니다.
최강욱 의원 의사진행 발언 잘 들었습니다. 특정 정파가 반대를 하면 법사위 전체에 상정도 못한다, 통과를 못 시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지금까지 의사일정은 여야 간사 간 합의에 따라서 다 정해졌습니다. 참고로 알고 계십시오.
유일하게 독단에 의해서 직회부하고 직권상정한 거에 대해서 왜 얘기를 안 합니까?
최강욱 의원, 자, 최강욱 의원,
님자
김도읍 법사위원장이 의사진행과 관련해서 사과를 안 한다고 하는데, 예? 제가, 제가 거기에 대해서 만약에 사과한다 그러면 그간에 민주당 의원들이 잘못에 대해서는 다 사과, 정리해서 사과하랍니까?
본인이 한 말씀이라도 지켜야 될 거 아닙니까?
최강욱 의원, 그만합시다.
그간에 합의해서 계속 상정해 왔다면서요.
최 의원, 최 의원, 이제 좀 자중합시다.
왜 직권상정했어요? 님자 붙이세요.
최 의원, 최 의원, 내가 왜 지금 님자를 안 붙이냐면 속기록 보세요.
예의를 지키세요. 동료 의원에 대한 예의를 지키세요. 위원장이 교장 아니고 교장이 아니고 어른이 아니에요.
속기록. 속기록 보세요.
어디서 손가락질 합니까?
속기록 보세요. 계속 위원장이라고 돼 있어요.
손가락질 합니까? 손가락질하는 사람한테 손가락질한다고 지적하는 게 말을 삼가해야 되는 일입니까? 계속 이렇게 할 겁니까?
최강욱 의원, 최강욱 의원한테는 할 수 있다고 봐요.
어디서 지금 저런 말을
위원장님, 손가락질을 동료 의원에게 손가락질하는 건 너무 과하지 않습니까?
김남국 의원, 김남국 의원.
김남국이라니요, 지금.
아니, 자,
아니,
위원장한테 이 사람아 안 되죠.
그러면 위원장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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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주 의원님,
아니 전체 회의에서 어떻게 동료 의원에게 손가락질을 합니까?
김남국 의원,
손가락질하면서 지금 그래도 된다고요?
그건 사과하고 넘어가셔야죠, 위원장님.
자, 예?
너무 사과하고 그건 넘어가셔야죠.
김남국 의원이 그런 말 자격이 있나요?
위원장님, 위원장님, 위원장님.
아니, 위원장이야말로 그런 지금 얘기를 할 자격이 있어요?
지금 법사위가, 법사위가 보면 특정 몇몇 의원들이, 예?
아니 이건 너무
아니, 어떤 법사위원장이 그런 태도로 의사진행을 했는지 한번 생각해보세요.
항상 분란을 일으켜요. 최강욱 의원 본인을 뒤돌아보세요.
어디를 뒤돌아봐요? 뒤에 아무도 없어 지금.
예? 본인을 뒤돌아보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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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위원장님 아까 한 행동은 사과하셔야 됩니다, 지금.
전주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하십시오.
계속 이 사람이 갈등을 유도하는 식으로 지금 위원장 하는 건 잘하는 거예요.
의사진행 발언하십시오.
법사위 때.
위원, 아니
자, 저도 그렇게 할만하니까 합니다. 예. 자, 그렇게 최강욱 의원 그렇게 웃으시니까 얼마나 좋아요. 웃고 맙시다. 예? 자, 자, 최강욱 의원 웃고 넘어간대. 예? 최강욱 의원 웃고 넘어간대요. 예?
얘기할 때마다 손가락질 할까요? 서로? 어? 그렇게
최강욱 의원은 그렇게 지적할 이야, 그런 자격이 없어요.
제 시간입니다. 좀 시작 좀 하겠습니다.
아니, 그동안에 본인이 한 소행에 대해 생각을 해보세요. 이 위원장이 한 행동입니까 그게?
자, 최강욱 의원은 습관적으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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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어디서 법사위원장이 그런 태도를 보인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다니까요, 여태까지.
아니, 전반기 법사위원장들 한번 되돌아, 되돌아보세요.
어떤 법사위원장이 저렇게 손가락질하면서 동료 간에
손가락질은 너무 과한.